그러면 지금 예고에 진학은 못한 상태예요. 그렇죠?
네.
음. 전부는 아닙니다. 네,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.
네, 그쵸.
하지만 예고, 예고를 들어가고 싶은 꿈을 아직도 갖고 계신 거죠.
그쵸.
아, 아무래도 음, 그 절망은 어, 그때 당시로 돌아간다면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, 아, 그러니까 그때는 몰랐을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지나가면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고, 왜 어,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임박하지 않으면요, 모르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연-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열심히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지지 않, 않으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음,
무슨 말인지 알죠?
음,
네, 그런 마음가짐이죠. 음, 뭐 그런 거고. 그러면 지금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거죠?
네.
어, 어떻습니까? 뭐, 뭐 다니면서 고충은 뭐 여러 가지.
음, 일반 고등학교를 가 다니다 보니까, 음, 확실히 일반고 친구들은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잖아요.
음.
대부분.
인문계니까. 음, 음,
그래서 약간 좀 힘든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런 것 때문에.
실기를 병행해야 되니까.
네, 그쵸.
우리는 실기까지 해야 되니까.
네, 그쵸.
아, 학교 수업 마치고 또 저녁에 와서 집도 비교적 먼 편이죠, 본인은.
네, 그쵸.
어, 어, 여기서. 음, 음, 능곡 쪽이니까, 그죠?
네.
음, 화정고였나?
아니에요.
어디, 능곡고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음, 아무튼 실기를 와서 밤늦게까지 해야 되고 또 그 다음날 아침에 해야 되는데, 아, 실기를 어, 하는 모든 사람들, 무용뿐만이 아니라 아, 힘들죠. 그죠? 체력적으로 그렇고 또 인문계 고등학교니까 얼마나 시험 볼 게 많아요. 그죠?
네, 그쵸.
어, 어, 그렇죠.
수행평가도 있고.
며칠 전에 선생님이 그 썸남녀인가 그 영상을 보내줬는데 발레 하시는 분인데 그 이름을 모르, 아, 썸바디, 아, 썸남녀가 아니라 그분의 이야기 인터뷰 내용 들어보면 그분도 중학생인가 때 저녁 열두 시까지 연습을 했다고 인터뷰가 나왔던 거 기억이 나는데, 이제 우리는 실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
아, 썸바디. 네. 네. 음.
아.